다들 조용히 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악마입니다. 오늘은 번개저택 꿀팁 알려줄 겁니다. 그럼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와주세요. 일로 와서 보부상 남자한테 말 거세요. 말 거시고 이제 사세요. 안녕하세요. 맛병 통치약 사세요. 맛병 통치약 사셨죠? 다?
이거 계속.
자, 맛병 통치약 사셨으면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네.
따라오시고, 예. 위로 올라오세요. 여기 있죠? 이쪽? 올라오세요. 자, 오늘은 라면은 꿀맛님하고 곰돌이님하고 같이 할 건데요. 바위산 갱생형한테 말 거시고요. 바위산 정상으로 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해요.
자, 그럼 오세요. 자, 제가 만들게요.
아니요, 아니요.
비번방으로 만들게요. 1010입니다.
됩니다. 들어갑니다.
1010입니다.
저 들어갑니다. 어디 갈 거예요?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요?
어디요? 바이산!
유튜브 찍고 있어.
어디 들어가요? 아저씨? 바이산? 바이산?
바위산 가시고,
언제 출발할 거예요?
바위산 정상으로 오세요.
블랙악마 언제 출발할 거예요?
아니, 나 들어오면.
빨리빨리 출발합시다.
나 들어왔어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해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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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아, 망했네요.
부샵 들어왔어. 부샵 들어왔어.
왜요?
막아서 모르고 빛의 마법으로 가버렸어요.
아니.
달려라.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저 독이에요.
녹이면 뭐해요, 약한데.
저 이미기 저 때려요. 상자괴물이 저 때려요. 근데 저 상자괴물이 저 때려요.
그냥 돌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워프 타고 돌진하고 있습니다.
하고요.
도착했고요.
저도
좋아요.
일로 오세요.
번개 깰 거예요?
네, 번개 깨러 갈 겁니다.
야, 아빠.
밑으로 내려오세요.
저 피 200이에요. 아무것도 안 뺐는데.
밑으로
어떻게 했냐면요. 네, 한 번에 알 먹었어요. 아주 아주 맛.
오세요. 곰돌이님, 밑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제가 만들게요.
아니, 제가 만들게요.
제가 만들 거야.
아직 시작하지 마세요.
1010 10이야.
그 대신 제가 출발하라고 할 때 출발하세요.
1010이야.
야,
일로 오세요. 여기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황환순이 들어오세요.
내가 만들었는데. 나 만들었다니까.
그러니까 들어왔잖아. 시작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팡팡 아니라
안녕하세요.
시작하지 마세요.
네, 비밀번호 1010.
하트 껴요.
시작하지 마세요.
저 살려야 돼서.
시작하지 마세요.
초보잖아.
왜요?
저 마법사 끼고 있어요. 자, 제가 조합을 알려드릴 건데 이제
뭔데요?
요게 최강 조합입니다.
또 하나 없어요?
여기에다가 그리고 이거를 끼면 사기입니다.
용태야 생각해봤어?
이렇게 끼면
마이크를 가져와야 돼.
와! 출발합시다!
기다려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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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출발, 출발, 출발.
피 없어졌다.
기다려. 시작해. 시작하세요.
피 없어졌는데?
좀비 발가락 들어오지. 뭐야, 언제 출발했어? 아! 저 죽었어요.
망했네요. 자,
아! 어디냐? 내 여자친구 껴도 돼? 예. 예.
한 명 빼야 되는데. 아, 어쨌든.
또 한 번만 앞에. 어? 예? 응. 이한 걸로.
같이 마.
어디야?
자, 제가 실수로 죽었고요. 다시 갈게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3이야?
실수로 뒤졌습니다.
내 여자친구 껴도 돼?
요?
들어가요, 나.
올라오세요, 이제.
어디야? 오른쪽.
몰라!
아니에요.
일단 화염에, 아이고, 번개 저택 깨러 갑시다.
친구한. 내가 친구한. 아, 어디야?
나 충전기 좀 빌려줘.
여자친구분은 기다려 주시고요.
형! 충전기.
어디야?
나도 몰라요. 이분한테 물어보세요. 거기 어딘가요?
아, 여기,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이거 깨야 됩니다. 일단, 치약 가선?
일단 저는 이걸 깨야 돼요.
난 그 호랑이 깨야 돼.
호랑이? 너 호랑이 깨야 된대.
아, 치타. 아, 치타.
호랑이.
망했네.
나는 독이 있고, 이형 귀신이,
아, 괜찮아.
어려워. 호랑이가 어려워.
이형 귀신 그거 있어. 귀신 그거 하는 거.
치타가 어려워.
조금 어려워.
마지막에
각성하는 거?
각성하는 게 어려워.
각성하는 것이, 아, 괜찮아. 도와주면 돼.
띵띵인가 뭐가?
일단은,
이리 와.
아.
또 와라고! 또 와!
밑으로 내려오세요.
레벨 2야?
아, 살살 좀 말하세요.
예전에 시작했어.
안 돼.
일주일 전인가? 일주일 전에 시작했어.
자, 내려오세요.
그냥 레벨 거야.
내려오세요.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이제.
나 예쁘지 않아?
야, 간다. 빨리 와.
좀 싸봤다?
야.
내가 파티전 좀 만들게.
얘 이건 되게 어려워.
아, 푼돌이 빼고, 그 다음에, 누나 그거 얘 치사 좀 깨줄게.
일단은,
어디였더라?
야, 하준아, 너한테 진짜 어려워.
나 깼어.
내가 깨는 거잖아.
같이.
나 차이 어디였어?
자, 이제,
아,
여기는 쉬워요.
네.
여기는 쉬워.
그러니까 푸파떼? 야, 충전을 해야 돼.
여기는 아주 쉽습니다.
저는 죽었습니다.
아, 뒤졌군요.
얘야.
아, 예.
난 이번에
잘 뒤지시고요. 일단은, 저는 조심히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맞았네.
얼마 안 나네.
20인데 못한다? 왠지 알아? 좀비고를 오늘 1년 만에 해.
1년 만에? 그 정도면, 형 몇 년 차야, 이거?
나 이거 2년.
오랜만에?
아니.
나 이거 3년 차인데. 근데 못해. 2년 지나고.
이 형은 근데 42렙이야.
아니, 나 안 했다. 나 이거 본계 있어, 본계.
뾰롱, 뾰롱. 뾰롱.
본계가 40 몇이야.
뾰롱.
아, 이거 나한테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맘모스라고 하는 거 했었어.
맘모스 하자. 약해야, 약해야. 약해야.
이거 끝내고 할게.
아, 겁나게 안 죽네. 죽어라. 죽어라. 아이. 죽어라. 오케이. 깼고요.
하여가
다시.
내가 돌,
이제부터
많이 맞았네, 이번엔.
나 이거 여기 안 깨, 못 깨하고 이번에 계속
끝나고.
저 혼자 깨야 되나요, 그러면?
뭐야?
아, 너무 많아.
살리는 게 안 깼어요. 저 혼자 깨야 돼요? 망했네.
짜증나.
어이씨.
이런 망할.
아,
나도 그거 피해다가 돌진했어.
아야. 아니, 쟤네 따라와.
원래 좀비 죽이는 건데.
제가 치타를 되게 어이없게 깼어요. 어떤 분들이 검으로 막 때리시더라고요. 근데 각성을 했는데 계속 검으로 때려가지고 그냥 죽었어요.
아? 이따가?
치타가.
언제 깨나요?
곧.
도대체 언젠가?
피 없어서 죽었어.
여자친구도 그럴 수 있어.
얘 죽이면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요.
그래요?
아, 총 4스테이지까지 있어요. 3스테이지는 3마리가 있어요.
나 이거 좀 깨줘.
형을 부상을 당했어.
나? 나 방향.
다 깼는데 왜 아무도 못 깨하고 짜증나게. 너 어디까지 왔어? 어디까지 왔어?
너 딴 게임 하고 있어.
자, 이제 3스테이지 왔고요.
나 저
형이 좀 깨드리고.
여기 쉽습니다.
짜증나. 돌진, 돌진, 돌진. 와!
누가 실수로 왔어.
너 이거 얻었어?
어?
이거 얻었어?
이거 은근 어렵습니다.
안 얻었어, 안 얻었어.
아, 그만두게 해봐. 세상에 그거 다 얼음밖에 없어?
있잖아. 한 번 안 깼어.
그거 깨지 하이면서
49 현재 한 마리 잡았고요.
너 해봐, 아, 빨리.
이거 어디야?
여기까지는 내가 아!
뭐야, 그냥
아, 굉장히 어려워요.
어?
운동이 하니까 재밌다.
근데 난 운동해.
아, 빨리 그만 생각할래.
나 운동할 거야. 나 달리기 할 거야.
달리기 너네. 아,
두 마리 잡았고요.
마지막?
마지막 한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하준아 얘도 때려. 얘도 때려.
아프겠다.
아파.
아,
아이씨, 아우.
뭐야, 버그 걸렸다.
아, 버려.
뭐야?
아파.
아래 걸려.
다현아, 노래하러 가야겠다. 저리 가. 야, 너 때문에 나 머리 아파. 아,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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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빨리 가.
아, 내 걸려.
너 예언자니? 너 예언자니? 야, 하준이가 예언자야.
안 움직이니까 내 걸리는 거잖아.
집안에서 나 샤브레스
더워. 나 밖에 나가 있을래. 여기 너무 더워.
뭐야?
님들 여기 찜질방 됐어.
자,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네, 얘 마지막까지 잡아주겠습니다.
아!
아,
자,
빨리 나와. 아, 싫어.
뭐 할 수 있냐?
마지막 스테이지.
강한 좀
안 살았는데 나야 돼.
야,
무엇인가 다 개 같은 사람이
야! 배영아, 나한테 봐봐.
그것도 개 같은
아, 내 뚝배기 달아.
나 삼뚝 있다, 나 삼뚝.
나,
말에게 묶이지 않는
나 삼뚝이다.
아, 죽었어.
이거?
야,
나 삼뚝이야.
모든 사람이
가시권 내가 있는데 이거는
다
나 이겼는데 왜 안 팔려?
시작할 때 위에. 나 한 대도 못 때렸어.
이런.
오, 씨. 나.
하나님 모든 사람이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밑으로 가면 있다니까, 가시권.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다려. 밑으로 가면 나 죽어.
하나님의 기뻐하는 거룩하고 거룩한 성도를 위해서 내 왕관 거짓대로 가면 우상을 무지성과 똑같습니다.
싫어요? 나 갔어.
우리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가도록 작정하여 주님께서 기뻐하는 사람
뭐야, 나 기절이야.
축원합니다.
위험한 기절했어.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죽여.
오늘도 우리에게
아, 나 죽었다.
자, 지금 한 대. 6에 두 마리째고요.
하나님의 우리가
야, 에란겔 하자.
두 마리 잡았고요.
모든 사람이 개인을
아, 에란겔. 야, 나 진짜 좋아하자.
개인을
나 오케이?
우리 모든 기도주셔서 우리는 살리시는 주님의 성도가 돌아가지 않고 회개하고 우리가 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영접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크신 오른손이 우리에게 세를 덮고 이 땅에 살아가는데 도움을 완전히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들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 66. 벌겨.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완고한 신앙을 내가 소망보다 더 하나님을 하는데 내가 아무리 불평거리고 불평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원하는 길에 순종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야, 니가 싫어하면 나부터 빨리 해. 빨리 하라고. 야, 야, 내가 간다고? 네. 야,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강한 은혜를 통해서 주는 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아버지 생각을 가지고 그의 은혜를 기도를 하나님 은혜로 기도히 받는 기쁨으로 받아서
아, 이 사람은 내가 당연히 나 여자는 예요.
자, 지금 그러니까 3마리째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도 아, 못 깼네. 아, 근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못 깨시면 다시. 자, 이제 도와줍시다.
이제 안 할 거야.
아니, 씨.
야, 가연아!